2025년 전국 중소기업 대표 4천여 명이 대전에 옵니다. 2025년 중소기업 융합대전 유치 성공. 중소기업 융합대전은 2004년 대전에서 시작하여 10년 동안 기업 간 협력과 교류 성과를 공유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개최하였던 한마음대회가 2014년부터 중소벤처기업부와 지방자치단체가 함께 주최하는 정부 행사로 격상되어 융합과 협업의 방향성을 제시하며 협업 비즈니스 창출과 협업 문화를 확산하는 행사로 개최되면서 중소기업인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2023년 11월 인천에서 개최된 제10회 융합대전에서는 총 1,300명의 기업인과 유관기관 등이 참여한 가운데 200개의 전시부스 운영과 20건의 R&D 상담회, 그리고 해외 바이어 41개사가 참여한 글로벌 비즈니스 마켓은 750만 달러의 수출 계약과 350만 달러의 수출 MOU를 체결하는 등의 성과를 창출하였습니다. 2025년 중소기업 융합대전 인류경제도시 대전에서 개최됩니다. 기업하기 좋은 도시 대전은 90분 이내에 공항, 항만, 주요 도시가 연결되는 최적의 접근성을 가지고 26개의 정부 출연연이 상주해 있는 최첨단 기술개발의 중심지입니다. 바이오 헬스, 우주항공, 나노 반도체, 국방산업의 4대 전략산업을 육성하고 있는 인류경제도시 대전은 투자 보조금 등 다양한 기업정착 지원 제도를 마련하고 있으며 160만 평의 나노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6개 지구의 168만 평 산업단지 조성으로 총 328만 평의 산업용지 공급을 추진하고 있어 대전에서의 융합대전 개최는 최고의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중소기업융합 대전세종 충남연합회는 2025년 융합대전에 다양한 콘텐츠를 제안하고 성과 중심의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기존 2,200여 명 참가하던 행사에서 참가자 4,000명 이상의 성대한 대회로 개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교류와 융합을 통한 새로운 가치 창조, 전국 7천여 회원기업과 함께 2025년 인류경제도시 대전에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합니다.